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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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뭔지 모르지만. 안녕하세요. 하이큐 지오그래픽의 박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덕진 저 포인트, 덕진진 포인트에 왔는데 자주 와요. 제가 이게 뭐 잘 물고 그래서 자주 왔는데 오늘 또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네요. 이게 물이 많이 들면 좀 잘 안 잡히거든요. 어떤 아저씨가 지나가면서 오늘 물 많이 들면 안 잡혀 막 그런 말도 하고 하는데, 그래도 왔으니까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재밌는 낚시를 이제 바로 해보겠습니다. 하이 켜! 시작해볼게요. 오징어하고 가짜 미끼, 또 갯지렁이, 이렇게 세 개 미끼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캐스팅을 했습니다. 일단 캐스팅을 했고요. 바람은 바람은 불긴 붑니다. 지금 봉돌은 이십 호, 봉돌 이십 호를 썼고요. 일단 바람이 불긴 부는데, 바람은 불긴 불지만 물살이 막 그렇게 빠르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막 물살이 그렇게 빠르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은. 다양한 방법으로. 줄은 와이어 줄로 해가지고 제가 자작채비로 만든 거거든요. 이게 잘 안 끊어지더라고요. 이게 시중에 파는 그 줄로 된 거는 돌이 엉키면 꼬여가지고 끊어지고 그러는데, 이건 한 번 와이어 줄이라 안 끊어집니다. 나중에 이거 만드는 채비법 하나 한번 올릴게요. 자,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오, 입질 좋다. 오, 잡았다. 아닌가? 잡은 것 같은데? 잡은 것 같은데? 아, 힘 좋았는데? 안 잡았나? 어, 잡은 것 같은데. 아, 씨. 아, 아쉽다. 아, 아, 입질이 엄청 좋았어요. 어우, 재밌네. 어, 재밌어. 어, 재밌네. 오, 재밌네. 입질이 바로 오니까, 입질이 바로 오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아, 좀 기다릴걸. 응? 아, 좀만 기다릴걸 그랬어요. 아, 바로 입질 오네요. 확 잡, 잡을 때 낚아챌 텐데 너무 일찍 낚아채가지고. 재밌네. 재밌네. 안 잡혔지만 재밌네. 고기가 안 잡혔지만 재밌네. 제가 너무 조금 빨리 떼는 바람에 놓쳤어요. 아쉽, 아쉽어요. 많이 아쉬워. 아, 근데 손맛은 재밌네요.
예. 뭔가 있는데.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얘. 오, 잡았다. 오, 잡았는데? 아닌가? 오, 뭐야. 무거워. 엄청 무거워요. 무거워. 오, 또 무겁다. 이거 뭐야. 오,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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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또 무겁다. 이거 뭐야. 참게야, 뭐야. 오, 무거워. 참게, 참게. 와, 참게가, 오, 떨어졌네. 오우, 씨. 오, 엄청 무거운데 참게가 오다가 떨어졌어요. 와, 이 다리 봐요. 다리, 다리. 엄청 큰 다리예요, 이거. 참게가 오다 떨어졌어. 와, 엄청 무거웠거든요. 엄청 무거웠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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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움직이는 거는 참게네요, 참게. 이게 고개 잡히면 이렇게 숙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참게네. 또 휘었어. 어우, 어, 참게인가? 어, 또 무거운데. 오, 참게인가? 천천히 끌어올려야겠다. 참게 같은데. 천천히 끌어올려야 돼. 천천히 끌어올려야 돼. 참게, 참게, 참게. 오, 참게. 참게입니다, 참게. 오, 오늘 참게 잡고 가야겠어, 오늘. 참게 잡았어요. 묵직하네. 오늘 참게 잡고 가야겠어, 참게. 아, 참게. 오케이. 오늘 참게 잡고 가야겠다. 오늘 참게 잡아야겠어. 느낌이 참게 같아. 오, 참게 같아. 묵직 아닌가? 안 묵직한데. 안 묵직한데. 묵직하지 않은데. 묵직해야 참게인데. 안 묵직한데. 떨어졌나? 뭐야? 어, 망둥어. 망둥어 잡았습니다. 망둥어. <laughs> 망둥어. 오, 와서 또 망둥어. 그 망둥어 사촌 있죠? 망둥어 사촌. 그거는 잡았어요. 망둥어 사촌. 야, 망둥어 사촌. 망둥어 사촌. 망둥어 사촌. 요즘에 이게 잘 잡혀요. 이 시기 때 요 놈이 잘 잡혀요. 망둥어 사촌. 요 놈이 잘 잡혀요. 이 시기 때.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이 시기 때 망둥어 사촌이 잘 잡혀요. 여기 중심으로 포인트 보시, 보이시나요? 요 나무, 큰 나무 밑도 있죠? 여기 나무로 직진 딱 앞에 요 포인트가 참게 포인트 같아요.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정확한 건 아닌데 오, 오, 맞네. 이거 망둥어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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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뭔지 모르지만 잡았습니다. 오, 망둥어. 우후, 망둥어 잡았습니다. 싱싱한 망둥어 드디어. 오, 씨알 좋네. 십칠. 야, 한 이십오 되겠는데요? 한 이십오 되는 망둥어 잡았습니다. 씨알 좋네요. 한 이십오 되는 망둥어. 아, 본 망둥어입니다. 와, 한 이십오 되는 빼빼 마른 본 망둥어예요. 보이시나요? 본 망둥어. 빼빼 마른 본 망둥어입니다. <laughs> 와, <laughs> 아, 화이팅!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방생할게요. 어우, 씨알 좋네. 나 너 잡으러 왔는데 역시 물 빠지니까 잡히구나. 어우, 묵직하다. 묵직해. 오, 묵직해. 참게 같아. 오, 묵직해. 어우, 선, 오, 걸, 오, 올리다 걸렸냐? 올리다 걸렸는데. 어우, 올리다 걸렸어. 올리다 걸렸어. 음, 물 빠지니까 참게가, 이 참게 있잖아요. 참게를 그 상한 오징어 있잖아요. 상한 오징어 껴가지고 던지니까 물 빠질 때, 물 빠질 때 하니까 참게가 많이 입질이 보이네요. 재밌네요. 묵직해요. 뭐 걸린 것처럼 묵직합니다. 뭐 이렇게 물고기 잡으면 손맛이 좋은데 뭐 그 정도 그런 역동적인 건 아니지만 차분하게 묵직함이 있어요. 참게가 재밌네요. 상한 오징어. <laughs> 오, 오, 잡았어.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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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 크다. 오, 묵직합니다 지금. 오, 묵직해. 뭐야? 오, 참게 또. 오, 참게. 와, 오, 묵직하다 참게. 와, 묵직합니다. 참게, 참게. 와, 큰 참게예요. 큰 참게. 와, 큰 참게랑 작은 망둥어. 큰 참게랑 작은 망둥어. 오, 큽니다. 엄청 커요. 보시나요? 참게가 엄청 커요. 와우, 엄청 큰 참게예요. 와, 큽니다. 커. 대박. 어, 참게가 아주 그냥 손맛이 짱이네요. 참게가 아주 손맛이 짱. 와, 손맛이 아주 좋은데요, 손맛이. 와우. 참게 같은데, 느낌이.
참게가 참게 아니야? 참게 같은데. 오, 무겁다. 참게다. 참게다, 참게. 오, 무겁다, 무겁다. 천천히. 오, 무거워. 참게, 참게, 참게. 오, 참게. 어, 박하지 같은데? 참게지, 참게지? 참게지? 어, 참게, 참게. 여기도 또 참게. 또 참게 잡았어요. 또 참게. <laughs> 오늘 참게 많이 잡습니다. 참게, 오늘 참게. 하이큐 지오그래픽 박피디입니다. 어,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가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와가지고 이 포인트 와가지고 오늘 참게 많이 잡았습니다. 참게. <laughs> 망둥어도 잡고 참게도 잡고 아, 재밌었어요. 하여튼 재밌는 낚시 했습니다. 아니 그냥 뻘이 많아가지고 좀 그랬는데 아무튼 재밌는 낚시 했습니다. 아, 그래도 참게 잡으니까 좋네요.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이 큐. 좋은 하루 되세요.